누나?
원래 그 거리야.
잘 내렸지?
아니? 잘 못 내렸는데.
<laughs>
짤 가야겠다.
없죠? 없으면 아 잠깐만, 실버 왼쪽에 있, 있으죠?
왼쪽에 있는데 루인스 가는 건가?
아 그럼 저 뺄게요.
고양이 더 컸나 봐. 목소리 우렁찬 거 보소.
음,
루인스 가는 건가 쟤네? 어, 이 짤 있다, 짤 있다. 왜, 왜?
아, 밑에 짤이랑 해안가 짤 있네.
하나, 둘, 셋, 넷.
응.
오, 권총을 잡았어. 쪼닉이네, 쪼닉.
아, 시, 시크님. 어, 어, 씨.
왜 권총에는 배율이 안 달릴까?
권총이니까.
아니요, 달려 누나. 내가 했던 게임은 권총에 팔 배 달고 다녔어.
예. 뭐야? 오케이.
무조건 건너가야 되네 그거는.
<clears throat>
어, 여기 경사 너무 가파른 거 아니야?
배율 필요하신 분 계세요?
과연
확인.
알파에 나만 들어와 있는 건가?
음.
음, 나이스. 그래서 먹을 게 없구나.
이거 사람이네.
어, 조심.
빼어 가드려요?
지금 내 앞에 사람.
가고 있을게요.
어, 뒤에 있어.
아무것도 모른 척하고 지나가야지.
아이씨. 아, 안 돼.
야, 뭐야, 이거. 아, 다른 애 왔다, 씨발.
동시에 왔네. 붙어, 붙어줘야 돼. 붙어, 붙어줘야 돼.
아, 나 갈게, 갈게, 갈게. 가는 중.
나는 더 멀어.
이거 바로 안 붙어주면 힘든데.
가고 있어. 가고 있어.
나 가고 있어? 나 거의 다 왔어.
일단 식광부터 살려. 나 빠질게.
나 살리러 간다. 어. 하나 기절.
나이스.
하나 더 건너기 전에 있어. 시크 먼저 살리고.
응.
거기 둘, 이쪽 둘이야. 내가 보고 있는 방이야, 둘.
나 써도 부스스 딸피.
어,
엄마 개딸피 반피. 하나 위에.
어, 위에가 라스트일 거야.
위에 뺀다.
끝.
나이스.
왔다.
어,
아, 나 졸라 멀어.
다시 기절.
좀만 늦었어. 큰일 날 뻔했네.
야, 아무것도 먹다 말고 왔어.
내가 제일 멀리 섰다.
야, 엠포 롤백 해준다는데?
<laughs> 네?
엠포 롤백 해준대.
아, 진짜요? 소리요?
사, 사운드. 근데 그걸, 그걸 저기, 저렇게 한대.
하고 싶은 사람만요?
그러니까 지금 기존 총소리가 마음에 드는 사람도 있을 거 아니야.
그쵸.
어. 그 선택을 할 수 있대. 이제 게임 시작할까지.
음.
두 개 중에 하나를
누나 이거 배, 별 가져가. 전 좋, 저는 지금께 마음에 들어요. 별 가져가 누나.
어? 응, 응.
별 가져 별.
선택을 하게 해준대. 이제 A, B 해갖고 사운드 설정을 할 수가 있대.
음, 괜찮네요. 에이캔 안 바꿔주나?
배열, 배열, 배열. 시크 삼 배 줘?
아니, 됐어.
괜찮아?
에이알 소염기도 필요해. 소염기.
뭐냐, 풀렸네.
삼 배 버리고. 나.
뭐야 이거?
네, 뭐 없다. 가자.
음, 그냥 보시였어.
<laughs>
음, 이 붕붕이 은근히 빨라 누나.
어?
이거 붕붕이 은근히 빠르다고.
야, 이거, 이거 여기 다복다복 타 있는데 너무 웃겨.
<laughs> 어, 심지어 나 빼고 다 자기장 가방이야? <laughs>
어, 뒷모습 너무 웃겨.
아, 아니야. 자기장 난
<laughs>
아니 둘 다 자기장 웃겨. 어 뭐야 이건 또.
야,
<laughs> 이건 또 뭐야?
뭐야?
<laughs> 왜 사람이 여기 왜 있어? 어 뭐야? 차를 또 왜 굴러? <laughs> 골 때리네 이거.
저거, 저거 멀리 날랐어.
어. 차는 왜 굴렀지 근데?
시체에 밟힌 거지.
아, 확인.
아, 웃겨. 배 아파. 겁나 멀리 날랐어.
털린 거 아니야?
털렸네, 털렸어.
털렸어? 안 털렸는데?
아 이거 아 이거 식형이 탄 거구나 이쪽은.
드링크 부족하신 분?
나 하나도 없어.
난 충분.
아, 오빠 제가 드릴게요. 오빠는 저한테 뭘 주실 거예요? <laughs>
사랑?
대탄 필요하신 분?
아, 아, 오케이, 오케이.
대탄.
나 대탄 필요. 오빠 여기.
오케이.
자요.
Thank you.
대탄 가져가고.
아, 나 대탄 있었네.
난 다 있어.
대탄 필요하신 분?
난 있어.
시크는?
필요 없어.
소염기 소염기 필요한 사람 있어?
오케이. 아, 이게 괜찮아요. 저 나이트 그립 정도?
응. 풀 파츠요.
음. 도캠 아직 싸운다. 시크 천천히.
응.
이거 도캠 능선에 사운드 소린데? 앞쪽 능선?
응. 여기 엠포. 이번 판은 탄이 없으니까 엠포 써야겠다. 아, 칠탄 가져갈래?
어? 일단 충분한데.
여기 또
먹을까?
떨궈놨어. 받아.
응.
북캠이 안 털렸네.
북캠에 싸웠어.
예? 여기는 안 털렸어요.
여기도 안 터졌어, 창고도.
여기 털렸어.
음...
어? 아, 깜짝 뭐야? 여기 뭐 있다.
이 층, 이 층, 이 층.
아, 깜짝이야.
봇 아니야? 나 방금 죽을 뻔한 것 같은데?
봇, 아, 이거 봇 아니야.
사람이야, 사람.
아,
나 놀랬다. 너 죽을까봐.
기절이지?
네.
예.
데키겠다 해.
깜깜해서 씨발 보이냐니.
아니, 사람 있단 얘기인데. 근데 파, 근데 파밍한 거 치고는 너무 없는데, 얘네.
찾는 중이야. 여긴 싸웠어.
네. 이 죽은 애가 너무 템이 없어요. 방금 들어온 것 같은데.
이조끼 새 거 찾아요?
여기 있어. 나 있는 데 와.
네?
나 있는 데 와, 지금.
오케이. 됐다.
여기 에미사고.
갑니다.
뭐 갈아입었어요?
먹었어?
네, 갈아입었어요.
<coughs>
어, 여기 보급 떨어진다.
어, 그러네.
사십 능선이 여기쯤?
음, 확인.
자, 나가자.
음, 드링크 남아요. 평집 안에.
저기 아까부터 오지게 싸우네.
내가 지금 잘못 봤나? 오토바이. 보급 먹으러 간다.
갑니다. 확인. 일 인용 오토바이 있네요.
뭐?
하나 더 온다.
아니야, 가는 거. 보급 여기서 먹었어.
가는 거예요? 음.
보급 못 찾았나? 찾았겠지?
어, 깜짝이야. 오.
내가 쏜 거야.
보급 못 찾았어.
그치? 보급 못 찾고 가는 느낌인데?
어그야, 어그. 어그 먹을 사람 먹어.
오토바이가 다시 오다가 시동 껐어요.
나 괜춘? 나 뒤, 나 뒤 보고 올게.
오토바이 하이드. 오토바이가 어디선가 하이드 했어요. 이 부분에서. 위치 모르겠고요.
치크 패드 나와요. 다시 움직인다 오토바이. 언덕 위에.
나 일단 기본은 중.
음, 뺐다. 이번 방향으로 뺐고요. 너 들어와.
어?
여기 스크스. 사백.
나 가는 중.
응, 들어와. 그냥 들어와. 저, 주변 저 안 보여. 치크 패드 남아요. 이거는 루프트럭. 이쪽 새거.
어? 북캠 안쪽 사운드.
칠 탄 구십팔. 이건 한 번 더 걸치네.
아, 이게 능선.
능선 아까 오토바이 빠졌어요.
일단 체크해야 되겠다.
이거 나 올 때
갈게요.
북캠도 체크해야 돼. 북캠 안에 소리 났거든. 애들 일로 올 수도 있어.
나랑 가자.
네.
집에 있어.
음. 일단 어디 보자.
이쪽까지는 칼.
클, 저도 클리어.
둘. 뒤 보고 있을게.
이거 파라 쪽도 넘어와야 되거든?
네.
어, 어디로 올라가 줄까?
<clears throat>
아니야, 그쪽에 있어. 그냥 집에 있어.
여기 그냥 있는 거야, 그러면?
뭐 먹?
오케이.
둘둘 나눌게.
음.
멀어.
보시, 보시네요.
넘어, 소리.
이 번 보소리.
내려오는 거 아직 안 보이고.
봇 다운. 이 번도 붙었네.
근데 우리 빼고 열 명 남았기 때문에 별로 없어. 저쪽에 한 팀.
응.
그럼 여기 몇 명 안 돼.
어, 아까 전에 북캠 쪽에서 사운드 들렸던 거는 넘어간 건가?
아, 이쪽. 도링.
예.
여기 봐봐.
오빠, 오빠 뒤쪽 사람 없죠?
하나 온다.
실버 오빠.
응, 안 보여.
난 뒤 봤고.
저 나무 딱 가려요 지금.
끝.
Nice.
나이스.
Kill master래. Wow. 아이디 무시무시하네.
킬마스터긴 뒤지고 있는데 킬마스터.
<laughs> Kill master.
<laughs>
뒤 뒤지는 킬로.
<laughs>
음, 죽임을 당하는.
뒤지는 킬로
아,
<laughs>
마스터라고.
오. 좀 있었어요.
어?
센스 좀 있었어요, 방금.
그치?
아, 인정, 인정.
<laughs>
뛰어나온 애들 없나?
뒤에 없다.
얘도 없어요.
뒤에 아직 없죠? 아까 전에.
아주 집, 집 먹었을 것 같고 이번 팀이 두 팀이 비네요.
우리 여기 뒤에 클 하면은 위로 올라가? 아니면 여기 계속 있어?
우선 끝까지 있어.
응, 오케이.
밖에 놓고 와야지.
무조건 이동하는 애 안 보여서.
음, 올라와야겠네.
우리가 센터.
올라와야겠네.
응, 갈게.
좀 천천히 올라와. 좀 늦게, 살짝 늦게 올라도.
아, 십 초 남기고 갈게. 뒤에 또 이상한 애들 있을 수 있으니까.
아, 이거 창문에 이렇게 쓰레기 봉지를 매달아 놔 갖고.
아, 오빠, 오빠, 오빠 뒤에 왔다.
어디?
오빠 여기 바위? 일 번 핑 바위?
갑니다.
한, 한 마리? 걔가 날 본 것 같기도 하고.
내 쪽 바위?
아니, 오빠 제가 보고 있는 바위 핑?
아, 안 안 보여.
응, 거기 한 마리.
아, 있다, 있다, 있다.
응. 오빠 쪽으로 간다.
뛴다.
양. 쟤 나 봤어.
나올 거예요.
야, 내가 잠긴다. 아파, 아파, 아파.
난
아씨, 다 맞췄는데, 아, 경박 기자.
아, 나무 딱 경박기절. 저 나무 때문에 하나도 안 보이네 여기서.
어, 거기 안 보여. 그래도 내려.
기절, 기, 시크릿 기절이라고?
아니 경박.
죽었다고.
<laughs> 금방 기절하겠어.
죽었지? 응.
아, 빡치네, 저거.
나 나 좀 맞췄 어시 안 떴네.
옆으로 마우스 돌리는 게 영 별론데?
어이구야. 나 쏘네. 얘네 왔어요 여기까지. 대양 저쪽까지. 각 벌렸는데 어떻게 각 벌린지 모르겠. 나무 다 가려가지고 뒤로 뺐거든요.
찾는 중이야.
예. 일단 본건 한 마리.
시크 쪽에서 쏜 거 아니야?
이 번 핑에서 어쨌건.
나는
깜깜해서 보이질 않아.
음.
좀 밑으로 깎는다.
음.
천천히.
저쪽 사운드 하나 있고.
내가 뒤쪽으로 해서 갈 테니까.
집 쪽에 있네.
응.
집 쪽에 있네.
예, 집 쪽에 아까 한 팀 있었어요.
보이질 않아. 깜깜해.
일평집 확인 중.
일평클.
응. 나 완전 중앙이야.
음, 잘 숨어 있어.
응.
하나 떴다. 길리 하나 이쪽에서 이렇게 이동했다. 한 마리, 본건 한 마리.
이걸 끝까지 봐줘.
왔다. 엎드려 있다. 던 돈다. 이쪽, 이쪽. 길리 단차. 초록 길리야.
응.
딱 본건 한 마리.
이쪽 발사운드?
여기.
사 대 삼인가?
아닌 것 같은데.
발견. 직관 봤던 거 발견. 돌 뒤. 숨었어요 지금. 폭, 터, 폭 터진 쪽에 있어요.
저 뛰었나?
폭 터진 돌 뒤 하나 있었어요. 남캐릭.
와, 이게, 와, 쪽팔리네.
가만있어, 가만있어.
나 다운. 쏘리.
아, 이거 누나 보이지가 않는데 나한테.
야, 이게 이렇게 쪽팔려?
어, 아니야. 어, 이거 갑자기 이렇게 환해진다고?
어, 갑자기 화나졌냐 왜?
안개 이런 게 거쳤나봐요.
아닌데? 이거 너무, 너무 환한데?
그러니까 그 날씨 바뀐다고 했잖아.
내가 보고 있는 방향 나무고 삼뚝이야.
음, 어떻게 쏴줄 수가 없다.
응.
그 돌 뒤 보이질 않네? 이 새끼. 시크 기절시키고.
저 숨었어.
잠만, 이쪽 발소리 두 개야.
음. 에미 그럼 길리 한 마리 거기 있다는 얘기네.
얘네 폭 던진다.
음, 나한테 던지는 거야.
응. 얘 애답.
네.
여기.
아, 저 보인다.
안 돼.
돌 뒤에 숨었고.
우와!
애답, 애답, 오빠 애답. <laughs>
아, 위치는 봤는데
오, 이 새끼 나 딱 보고 있었네.
숨었어.
시, 시체 앞에 나무.
네, 봤어요.
잠깐만, 잠깐만.
이거 딴 데 또 올 수도 있는 거야. 아까 우리가 시크형 기절을 지켰던 애.
바위에 있다. 바위에 누워있다.
바위에 있고, 음, 누나 죽였던 애 길리 저기 있어.
응.
걔 개피.
아, 까비.
드링크 좀 빨게요.
그 윗바위로 갔냐 시크야?
걔 뒤졌어. 아, 위, 아니, 위, 윗바인 그대로.
그럼 그
길리야, 길리.
윗바위 그 넓은 바위?
어.
그래요? 그 애따비 밑에도 있었는데.
어, 이
나와야 돼, 이거.
네, 길리 확인했고요, 위치.
넓적 바위에 있어?
네, 제 정면 바위.
올라온다. 나무 앞에.
라스트 여기, 라스트 여기.
나이스.
이번 돌 세워, 세워진 돌에 있어요. 그쪽 사이에. 세워진 돌 사이에, 사이에 있어요. 나이스.
아닌데?
아, 나이스.
왜 빵킬이네?
<laughs>